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
제가 부모님이 안 계셔서 혼인신고만 했습니다. 지금 혼인신고한 지도 사 년쯤 되었네요. 남편은 무난하고 괜찮은 사람이에요. 이모들은 제가 부모님이 안 계셔서 결혼식을 그렇게 넘어갔다고 생각하세요. 결혼식 하라고 한번 시댁에서 얘기하긴 하셨는데요. 시댁 형편 별로 좋지도 않아서 결혼시킬 돈도 없어 보여요. 거의 다 쓰러져 가는 집에서 살고 계세요. 남편한테는 저희 쪽 도와줄 어른 없으시냐고 물어보기도 했어요. 처음 보는 식당 아줌마가 어느 날 아버님한테 물어봤어요.
며느리인감?
제 며느리 아니고 아들 친구.
아직도 그 무시당했던 순간이 잊혀지지 않네요. 다른 곳에서는 저를 대놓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아들 동거녀.
아버님은 티비 보시면서 감정이입해서인지 뭔지 가끔 그렇게도 말하세요.
집에 여자 잘못 들어오면 형제들 사이 다 갈라놓는 거야.
남편은 이모만 어머님 빼고 여섯 분이 더 계십니다. 어느 날 남편 친척집 가서 자고 일어났는데요. 그날 막내 이모밖에 없었는데 글쎄 제 가방 지퍼가 열려있던 겁니다. 뒤지신 건가 생각했어요. 친척집에서 쉬고 있으면 이모가 뭐 하나 몰래 보고 오셔서는 저 뭐 하는지 다른 이모들한테도 다 공유하세요. 남편이 저 때문에 형제들이랑 많이 못 만나는 거 아닐까 싶어서 언젠가 미혼인 아주버님 동네 가서 밥이랑 술 조금 먹었어요. 아주버님이 술고래세요. 딱히 할 것도 없고 마음도 착잡해서 술 조금 마셨어요. 그랬더니 아주버님이 다짜고짜 제 술 마시는 모습에 실망했다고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는 겁니다. 아주버님 입장은 제가 자기를 스스럼 없이 편하게 느끼는 것 같아서
내가 만만한가? 나 무시하나?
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. 저는 그 말도 너무 속상해서 울었어요. 제가 말 실수 행동 실수한 것도 딱히 없거든요. 실수라고 하면 그냥 분위기 좀 띄우고 어색해서 말 많이 한 것밖에 없어요. 그리고 아버님은 허경영을 믿으세요. 아이엠에프 때 대기업 퇴직하시고 이후 특정 직업이 없으십니다. 그래서 그런지 그런 곳에 더 빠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처음에는 취미생활이라 생각하고 이해해드렸습니다. 그러나 임신 준비 중이라 아기가 태어나면 그런 거 배울까 걱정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. 집 곳곳에 허경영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. 허경영 스티커를 붙이면 우유가 안 썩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스티커만 집에 몇천 개가 있어요. 하늘궁만 엄청 자주 다니세요. 그 종교단체 무슨 직급 가진 그런 이치입니다. 저를 직접적으로 아는 사람에게는 이 부분에 대해 절대 말을 못하겠어요. 시댁에 돈 한 푼 받은 거 없고요. 저는 시댁에 무시당하기 싫어서 열심히 벌어서 집도 여러 개 샀습니다. 남편 월급이 적었지만 항상 제 월급이 더 많았어요. 남편이 괜히 고아 같은 애 만났다는 소리 들을까봐 일부러 시댁에 제가 집 가지고 있다는 부분도 언급했어요. 잘난 척 절대 아니고 남편 안 좋은 소리 듣고 저도 무시당할까봐 두려워서 했어요.
저는 기념일마다 다 챙겨드렸습니다. 도리라고 생각해서 결혼 기념일날 랍스타 대게 시켜드리고요. 연휴 마지막 날 쉬시라고 펜션 예약해드리고 생신날마다 남편 가족들 케이크에 모두 선물 챙겨드리고 그랬어요. 돌아가신 저희 엄마 아빠가 살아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친정 부모님은 고학력에 직업도 좋으셨어요. 하지만 이제 두 분은 제 곁에 없으세요. 이런 상황이었으면 저희 부모님이 가만 안 계셨을 겁니다. 부모님 돌아가시니 솔직히 친척들 연락도 거의 안 합니다. 장례식 후유증으로 이후에 제가 친구들에게 연락도 잘 안 했어요. 그래서 결혼식 올리기에도 부를 사람도 없어서 애매합니다. 솔직히 결혼식 올릴 돈 정도는 제가 다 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연락 끊어진 친척들과 친구들 생각하니 제 돈으로 하기에도 좀 그래요. 남편은 친척들 많아서 아마 한가득 데려올 겁니다. 그러나 저는 부모님도 없는 결혼식 하기도 두렵네요. 친척분께 부탁할까 생각도 들긴 하지만 장례식 후 우울해서 주변도 못 챙겨서 올 사람도 거의 없네요. 허례허식을 해야 할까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명절 너무 두려워요. 나를 보는 싸늘한 눈빛들. 솔직히 부모 마음 이해갑니다. 늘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. 이게 다 결혼식 안 올린 제 탓인 거죠? 이게 다 제가 고아라서 엄마 아빠 일찍 돌아가셔서 그런 거겠죠? 답답해서 욕먹을 각오하고 올려보네요. 제 기준일 수도 있겠지만요. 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.
왜 이혼한다는 선택지는 없죠? 남편은 그런 대접받는 거 알긴 해요. 알면서도 방치하고 있으면 절대로 남편이 좋은 사람이 아닌데요. 남편 없으면 생활이 불가능한 게 아니라면 그냥 애 없을 때 갈라서는 게 차라리 낫다고 봅니다.
세상에 부모 없다고 다 그렇게 살지도 않아요. 뭘 그렇게 눈치만 보세요? 병원 가서 상담이라도 좀 받아보지 그래요?
그 집에서 동거하는 여친 정도 취급받으면서 퍼주는 건 여느 며느리 못지않네요. 집도 여러 개 사둘 정도의 능력이 되면 나 같으면 그런 천대받느니 혼자 삽니다. 시모 등등 나한테 중요하지도 않은 인간들까지 눈치 보며 안절부절 왜 그러고 살까 이해가 안 가는데요.
그런 대접 받으면서 왜 그러고 사세요? 부모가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문제인데 그걸 모르면 앞으로의 인생도 똑같겠죠.
미안해요. 남편은 님을 안 사랑하는 것 같아요. 사랑한다고 믿고 싶은 거 아니에요? 사랑하는 여자를 저런 대접받게 할 정상적인 남자는 없어요.
멍청하게 돌아가신 부모님 없는 탓을 하는 거야? 부모 없다고 무시하는 그 금수들이 문제고 그걸 네 부모 탓하는 너의 멍청함을 탓해야지.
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